아, 아, 마이크 테스트. 평범한 직장인이 꿈꾸는 소득으로부터의 자유. 난 꼭 소득 자유를 얻어 항상 철없고 게으른 어른 게른이로 살테야. 안녕, 반가워, 나 게른이야. 이번 영상에서는 블록체인 코어, 블록체인 코어 소스코드 분석 결과, 사슬은 기술적인 기초가 잘 마련된 블록체인이지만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고 댓글은 반말로. 여긴 소득자유 반말 채널이니까 채널 후원을 원하는 형들은 가입 버튼을 꾹 눌러줬으면 좋겠어. 후원은 채널 운영에 엄청난 도움이 되겠지. 자, 오늘 영상, 오늘 다뤄볼 내용은, 주제는 블록체인 코어 소스코드 분석 결과예요. 분석 결과. 그리고 당연히 블록체인은, 퍼블릭 블록체인은 사슬 블록체인이겠지. 로고와 같이. 자, 그런데 최근에 내가 음, 사슬 블록체인의 코어 소스 코드가 피에이치피로 작성이 되었고, 이 피에이치피로 작성된 코어 소스 코드를 분석하려고 어, 노력을 했어. 근데 어, 어, 피에이치피라는 코어 소스 피에이치피라는 언어로 작성되었다는 거를 형들한테 알려줬는데, 알려주고 나서 이거를 내가 좀 분석을 해보려고 뭐 피에이치피를 개발하는 어, 사람들도 좀 수소문을 해보고 어, 관련된 지식이 있는 사람들을 좀 만나봤는데, 어, 결론적으로 어, 흥미롭지 않나 봐, 그들은. 어, 나는 흥미로운데 나도 좀 알고 싶고 궁금한 게 많은데, 음, 내가 만난 사람들은 좀 흥미가 없었나 봐. 그래서 고민 고민했어. 아, 이거 누구한테 도움을 청하지? 어떻게 하지? 내가 또 이거 php 언어를 다시 배워가지고 분석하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오래 걸릴 텐데 라고 고민하던 중, 아, 지피티 형이 있었지. 지피티 형. 챗 지피티 형의 도움을 받아서 결국은 어, 내가 어, 분석 결과를 어, 이렇게 보여주는 영상을 찍게 됐어. 분석 결과가 나왔지, 당연히 소스 코드에 대해서. 그래서 음, 이번 영상에서는 사슬 블록체인 코어 소스 코드, 피에이치피로 작성된 코어 소스 코드를 어, 지피티로 어, 분석한 결과를 같이 보여주고, 음, 같이 공유하고 뭐 형들의 생각도 좀 들어봤으면 좋겠어. 댓글로. 그래서 이 영상을 좀 본 다음에 형들의 생각을 좀 달아줬으면 좋겠어. 자, 그런데 분석 결과를 보여주기 전에 항상 얘기하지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DYOR, Do Your Own Research. 스스로 공부 많이 하고 ZERO TRUST, 아무도 믿지 마라 라는 얘기를 다시 한번 강력하게 강조하고 싶어. 왜냐하면 어, 내 영상도 믿지 마. 믿지는 말고 그냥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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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뻘짓하는 애도 있구나 라고 그냥 어, 넘겨봤으면 좋겠고, 뭐 재미로 봐도 좋고, 아무튼 등등 그냥 형이 형이 나아가는 그 길 위에서 수많은 선택이 있을 건데, 예를 들어서 뭐 코인 투자에 대한 선택도 있겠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런 선택에 있어서도 아무도 믿지 말고 어 이런 애, 어, 게른이라는 애가 이런 영상도 찍었네, 어, 이런 정보도 있구나라고 넘어가고, 다른 정보, do your own research, 스스로 공부 더 많이 해서 정보를 더 많이 쌓아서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리스크, 위험 범위 내에서 범위를 더 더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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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서 내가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투자, 혹은 어, 내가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위험만 감내를 하고 받아들이는 상태에서 선택할 수 있는 어, 그런 선택을 했으면 좋겠어. 즉, 내 영상도 믿지 말라고 <laughs> 그냥 어, 한번 흘려 들으라는 얘기야. 스스로 많이 공부해보고 아무도 믿지 마. 어, 설령 아티프렌즈, 사슬 블록체인의 아티프렌즈라도, 설령 대한민국의 어, 정부라도, 설령 미국의 정부라도 아무도 믿지 마라. 요즘 세상은 진실이 중요한 게 아니다. 어, 진실. 진실과 거짓이 중요한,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 뭐가 더 중요해? 어, 진심이 더 중요한 것 같아. 이게 뭔 말인지 어, 나는 처음에 이해가 안 됐어. 솔직히. 진실이 중요한 게 아니다. 진심이 중요한 거. 중요한 건 진심이다. 이게 뭔 말인지 몰랐는데 어떻게 보면 이 진실과 거짓은 어, 사람이 정하는 것 같아. 어, 이건 진실이야, 이건 거짓이야. 뭐 물론 사람이 정하지 않는 진실, 진리라든 게 그런 게 있을 것 같아. 하지만 요즘 사회에서 이슈가 되는 모든 거의 문제들은 진실과 거짓이 어, 거의 교묘하게 섞여 있거나 아니면 구분하기 모호해. 그럼 뭐가 더 중요하냐? 진심. 내가 이게 진실이든 혹은 거짓이든 내 주장을 끝까지 오래도록 꾸준히 펼치면 결국 뭐 좌보, 어, 좌보하면 그 내 주장을 꺾지 않고 꾸준히 진심을 보여서 다 가면 설령 나와 반대되는 주장을 펼치던 사람도 어, 이 사람 진심이 보여서 어, 이게 맞을 수 있겠네? 혹은 어, 이게 맞겠다! 혹은 어, 내 생각이 틀렸을 수도 있겠네? 라는 어, 생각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 그래서 진실은 없다는 생각으로 진심을 다해서 정보를 많이 얻고 아무도 믿지 말고 내 선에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위험을 감수해서 선택을 하자. 어, 위험을 최소화해서 선택을 하자라는 얘기를 다시 한번 하고 싶어. 아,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 <laughs> 어, 듣기 싫은 형들은 쭉쭉 뒤로 가보면 어, 어, 지금부터 시작할게. 어, 소스코드 분석 결과를 한번 볼게. 자, 일단 내가 소스 코드를 분석한 방법은 우리가 노드를 돌, 돌려봤잖아. 그래서 도커, 도커라는 그, 어, 이거 사슬 블록체인, 사슬닷컴, 사슬닷컴 홈페이지에 노드를 어떻게 될, 돌리는지 설명이 다 나와 있거든. 거기에 보면은 도커의 노드, 도커에서 노드 이미지를 어떻게 다운받는지 위치가 나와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 도커의 노드 이미지를 받아서 컨테이너를 생성하고 노드를 돌리는 과정에서 이 컨테이너 안에 있는 어, 노드 파일에서 이 코어 소스 코드를 발견을 했어. 여기 지난번 영상에서도 보여줬는데 뭐 음, 브이엠이면 뭐 virtual machine이겠지. 그리고 어, virtual machine 관련된 거, 뭐 common php, 뭐 config php, 그 다음에 뭐 util php, 그리고 뭐 어, 사슬 관련된 코어, 코어도 있고 등등 이런 전체 소스 코드를 내가 다 다운을 받아서 요거를 압축을 했어. 자, 이렇게 압축을 한 다음에 지피티형이지요. 지피티형을 어, 유료로 어, 끊었어. 어, 분석을 위해서. 그래서 지피티형에게 사슬 블록체인 랩스라는 이름으로 zip 파일로 압축을 해서 코어 소스 코드를 압축을 해서 올린 다음에 이렇게 물어봤어. 첨부된 블록체인 소스 코드를 분석했을 때 이 프로젝트는 잘 짜여진 소스 코드야? 라고 질문을 던졌어. 그랬더니 결과적으로 결론부터 얘기할게. <laughs> 답답해하는 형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결론! 사슬 블록체인의 소스 코드는 다음과 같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사슬은 기술적 기초가 잘 마련된 블록체인이지만 세부적인 로직 개선과 추가 구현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개선이 이루어진다면 더욱 신뢰할 수 있는 블록체인 시스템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지. 자, 그래서 결론은 얘기했고 강점, 단점 등 어, 쭉 데이터가 있으니까 요거는 한번 자세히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볼게. 그래서 결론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하면 뭐 위에 분석 내용은 좀 더 보겠지만 기초가 잘 마련된 블록체인이라는 거는 얘가 분석을 한 것 같아. 피에이치피로. 뭐 다시 한번 계속 얘기하지만 DYOR ZERO TRUST, 심지어는 어 당연히 챗지피티, 챗지피티도, 챗지피티도 믿지 마. 내가 얘를 어 php 파, 코어 소스 파일을 다 올린 다음에 분석을 했지만 나도 비전공자고 내가 개발자가 아니고 어, 피에이치피도 잘 몰라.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분석하는지도 솔직히 잘 모르겠고, 하, 그래서 내가 계속 재미로 보라는 거고. 하지만 팩트로는 사슬 블록체인 아티팀에서 사슬 블록체인 코어 피에이치피로 작성되었고 노드 도커 이미지에 다 소스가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는 어, 배경만으로 내가 그 코어 소스 코드를 다 다운로드 받아서 지피티한테 올린 다음에 분석해달라고 요청한 거는 맞아. 그거에 대한 분석이 이거지만 분석이 얘가 틀렸을 수도 있는 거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어, 정보로서 그냥 들어봤으면 좋겠어. 그래서 사슬은 기술적 기초가 잘 마련된 블록체인이지만 세부적인 로직 개선과 추가 구현이 필요하다고 하지. 이러한 개선이 이루어진다면 더욱 신뢰할 수 있는 블록체인 시스템으로 자리 잡을 수 있다라고 결론을 냈는데, 요게 어떤 거랑 일맥상통하냐면 결국은 지금 아티팀에서 뭘 준비하고 있지? 어. 하드포크를 준비하고 있지, 그지? 아마도 이번 하드포크의 뭐 시스템 안정성이라던가 뭐 등등 여러가지 뭐 그때 공지가 나왔는데 정확히 나도 기억이 안 나. 그래서 뭐 여러가지를 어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어 블록체인의 기초가 잘 마련된 거는 맞지만, 기술적으로 기초가 잘 마련된 블록체인이지만 그래도 조금 더 보완이 필요한 수준인 거를 아티도 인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져. 내 생각이야. 이건 나 아티랑 연락하는 것도 아니고 누구랑 대화하는 것도 아니야. 그냥 나는 이거 나 혼자 재미용으로 궁금해서, 난 내가 궁금한 게 너무 많아서 혼자 알아보고 찾다 보니까 내가 얻은 결론은 아티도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 하드포크를 준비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보여져. 자, 그래서 이번에는 어, 위로 좀 더 올라가서 어, 소스 코드를 분석한 상세 내용을 한번 보자고. 자, 그래서 다시 질문 쪽으로 올라와서 사슬 블록체인 랩단 ZIP zip 파일, 이 첨부된 블록체인 소스 코드를 분석했을 때 이 프로젝트는 잘 짜여진 소스 코드야 라고 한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압축 파일이 성공적으로 해제됐습니다. 주요 디렉토리는 다음과 같아 라고 얘기하면서 파일 및 디렉토리 구조도 설명해주고, git, 어, git 버전 관리 데이터지. 이거는 어, GitHub라는 세계적으로 소스 코드를 공유하고 여러 사람이에게 볼 수 있고 혹은 여러 사람들이 참여해서 어, 오픈 소스 코드를 어, 공유하고 이력을 관리하는 어, 세계 최대의 어, 버전 관리 서비스지. Git, GitHub라는. 그래서 GitHub 관련 파일이고, 음, 데이터는 데이터 저장 관련 디렉토리고, docs는 문서 디렉토리, 에스알씨는 소스 코드 어, 관리 디렉토리, 그 다음에 기타 파일이 있다고 구조를 설명해 주지. 자, 그러면서 기타 파일에는 README 엠디 프로젝트 설명 파일이고, 사슬 닷 아이엔아이라고 해서 설정 파일이 있고, 로그 파일, 어, debug dot log 및 이전 로그들이 대한 파일이 있대. 자, 다음 단계는 소스코드 분석 단계로서 에스알씨 디렉토리의 구조와 코드를 분석하여 프로젝트의 설계 품질 평가를 하고, 코딩 스타일과 모듈화, 코드의 가독성, 모듈화 설계 패턴 등을 평가를 하고, 핵심 파일 분석, 블록체인 코어 파일과 주요 기능을 제공하는 파일을 분석하여 설계와 효율성을 검토하고. 아, 정말 체계적이야. 이 지피티가 참 나는 이번에 뭐 유료로 끊으면서 봤는데 정말 어, 사용 쓸모가 많더라고. 그래서 나는 형들도 어, 소득자유를 위해서는 현재 이제는 어, 챗지피티를 내가 월 삼만 원이거든 이게. 어, 한번 끊어, 끊으면 이걸 하다 보니까 물론 보조적으로 얘, 얘가 바보짓을 많이 해. 그래서 보조적으로 구글이나 네이버를 또 검, 추가적으로 검색해서 검증해야 될 필요는 있겠지만 딱 즉시에 얘가 어, 정말 체계적으로 분석을 잘한다라는 어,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 어, 그래서 아무튼 형들도 한번 써봐. 자, 곧 소스 코드를 자세히 분석하여 결과를 자, 재생하겠습니다 하면서 삐리비리 삐리비리 계산 중입니다. 요 뜨지. 그래서, 그래서 돌아가면 src 디렉토리 주요 파일 및 구조. 소스 코드 디렉토리 에스알씨에서 다음과 같은 주요 파일과 디렉토리를 발견했어. 주요 디렉토리는 core고 core가 주요 디렉토리야. 아마도 사슬 블록체인의 코어 소스가 여기 디렉토리 안에 있겠지. 거기 안에는 API php, loader php, logger php 등 블록체인 코어 기능과 관련된 파일이 포함되어 있네. 그 다음에 IPC, TCP base php, UDP base php 등 노드 간 통신을 위해서 UD, TC, TCP, UDP 기반의 인터페이스를 구현해놨다고 하지. 통신 프로토콜 여기다가 어, 규약해놨나봐. IPC 폴더에. 어, 사슬 블록체인 노드 간에는 티씨피나 UDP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통신을 하나봐. TCP, UDP 프로토콜을 잘 모르는 형들이 있을 건데, 보통 인터넷은 우리가 웹페이지 열면 티씨피 아이피라는 통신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통신을 해. 그 통신을 한 데이터를 영, 일 데이터가 막 오고 가겠지. 왜냐하면 컴퓨터는 디지털이니까. 디지털은 영, 일밖에 표현 안 하잖아. 그래서 영, 일 디지털 신호가 티씨피 아이피 프로토콜 규약을 통해서 예를 들어서 영일영일은 한국말, 영일영이는 영어, 영일영삼은 중국어 등등 이런 규약이 있을 거야. 규약. 통신 규약이 있을 거라고. 왜냐면 한국말도 이제 규약이 규칙이잖아. 형 이러면 형이라는 이미지를 형들은 다 얘기 알 거야. 사과하면 사과 이미지를 다 그릴 거란 말이지. 그게 우리는 규칙이야, 규칙. 그래서 티씨피 아이피라고 티씨피 유디피도 다 통신 프로토콜이야. 프로토콜의 일종. 그래서 디지털 신호를 어, 뭐 인터넷망을 통해서 디지털 신호를 받았을 때 어떻게 보낸다. 뭐 패킷을 어떻게 나눠서 보내고 이때는 어떻게 처리하고 등등 이런 어, 규약이야. 통신 프로토콜. 그래서 U, 티씨피 유디피라는 통신 기반 어, 통신 프로토콜을 통해서 블록체인, 어, 사슬 블록체인 노드들은 통신을 한다라고 보면 되고, 사슬 블록체인 주요 로직이 포함된 핵심 디렉토리로 보인다. 어, 사슬 디렉토리가 있는데 여기에는 주요 로직이 포함된 핵심 디렉토리가 여기로 보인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지, 지피티가. 자, 에이피아이 디렉토리는 블록 php, transaction php, 피에프피, peer php 등 에이피아이 endpoint를 구현해놨네. 그리고 데이터 디렉토리에는 main chain php, resource chain php, chain php 등 체인 데이터 구조 및 관리, 관, 어, 관리 관련 파일이래. 그리고 데이터 소스 디렉토리, chain DB php, bunch index php 등 데이터베이스 관리 로직을 포함했다고 하지. 자, 다음 단계! 코딩 스타일 및 모듈화 평가, 파일 간의 의존성 및 설계 패턴 분석을 하고, 주요 기능 분석해서 블록 생성, 합의 알고리즘, 트랜잭션 처리 등 핵심 기능 구현 확인하고, 코드 품질 및 효율성 평가하고, 각 파일의 가독성과 확장 가능성 평가. 굉장히 체계적이야. 계속 얘기하지만 지피티가 어 뭐 요즘 어, 아파트, 에이피티, 아파트가 유행인데 지피티는 뭐지? 어, 가파트인가 가파트? 어, 가파트 얘가 가파트 얘가 굉장히 어, 별명을 붙여줘야지. 가파트가 좋나? 어, 가파트로 하자. 가파트. 가파트라는 별명을 하자. 어, 가파트 얘가 굉장히 총명해요. 그리고 굉장히 체계적이고 논리정연해요. 굉장히 칭찬해요. 자, 그래서 계속 보면 주요 파일 로드 결과 데이터 및 코어, 코어 관련 체인 닷 피에이치피에는 사천사백사십칠 자, 어, 블록체인의 데이터 구조와 합의 알고리즘 관련 코드 포함하고 main chain 닷 피에이치피는 이백, 이천칠백칠십칠 자, main chain의 데이터 관리, resource chain에는 어, resource chain 관리, core 에이피아이에는 에이피아이 닷 피에이치피인데 열다섯 자로 내용 부족이라고 돼 있네. 그리고 데이터 소스는 P chain 디비 피에이치피인데 여기 디비는 당연히 알겠지. 데이터베이스의 약자로서 블록체인의 데이터베이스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 데이터베이스 관리 로직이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져 라고 가파트가 얘기를 하고 있지. 자, 다음 단계는 chain php, main chain php, resource chain 피에이치피에서 블록체인 데이터 구조와 관리 로직을 분석하고 chain 디비 피에이치피를 통해 데이터 저장 및 조회 효율성 평가, 소스코드 설계 품질 및 가독성에 대한 세부 평가를 곧 시작하겠대. 그러면서 동글동글동글 머리 굴리고 잔머리 굴리고 있는 어, 동글동글동글 잔머리 굴리고 있는 어, 진행상황 표시가 뜨고 요걸 누르면 어, 여기 일 번을 누르면 어, 얘가 지금 어, 머리 굴리고 있는, 짱구 굴리고 있는 어, 소스 코드를 보여줘. 자, 주요 파일 분석 결과 chain php 클래스 체인 주요 함수는 요런 것들이 있고, 아, 형들이 이 영상을 보는 형들 중에 어, 소스 코드를 개발자가 아니고 소스 코드를 안 봤던 비전공자 형들이라면 뭐 함수라든가 변수 이런 걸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어, 일단은 몰랐대. 뭐 알면은 더 좋긴 하겠지만 몰라도 내가 간단하게 설명을 할게요. 함수, 요런 함수는 뭐 select validators라는 함수에는 어, 계산하려고 어, 그 뭐 예를 예를 들어서 뭐 엑스와이라고 생각하면 돼. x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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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음, 게른이가 주는 값 더하기 음. 아, 이건 변수인가? 어, 나도 잘 몰라. 비전공자인데, 어, 어, 뭉, 이 어렴풋이 이해는 하기 때문에 그럼 설명 안 할게. 괜히 혼동을 줄 수 있으니까. 아무튼 주요 함수는 이런 것들이 있고, 검증자와 채굴자를 동적으로 선택하여 네트워크 차, 참여를 관리하고, bundling, transactional 블록을 묶어서 저장하고, 어, transaction 블록을 묶어서 저장하는 게 bundling이라네. Confirmed Height 높이, height, fixed height에서 체인의 특정 높이에서의 상태를 관리하고, 특징, 체인 데이터를 동적으로 관리하며 합의 및 데이터 bundling과 관련된 로직 포함되어 있다. Main chain 피에이치피는 클래스는 main chain이고 주요 함수는 make db reset write, main chain의 데이터베이스 생성 초기화 블록 데이터 기록, 어, last height, 어, last block 체인 현재 상태를 조회하는 함수. 특징, main chain의 데이터를 저장 관리 역할 수행한다. Resource chain 하면 difficulty, 채굴 난이도를 계산하는 게 resource chain php 안에 있네. 그 다음에 write reset, 리소스 데이터 관리 기록 조회, last reset, 마지막 리소스 블록 정보 조회. 특징, 리소스와 관련된 데이터 및 난이도 관리. Chain DB php 관련해서는 write remove, 블록 데이터를 저장 및 제거하고 데이터베이스의 현재 상태를 조회하고 add data, delete data 같이 데이터 관리를 작업하고 체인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데이터베이스 인터페이스 소스라고 하지. 자, 결론적으로 사슬 블록체인의 소스 코드는 다음과 같은 평가를 받을 수 있다라고 가파트가 얘기를 하지. 어, 가파트가 얘기하는 강점은, 사슬 블록체인의 강점은 코드가 모듈화되어 있으며 체계적으로 설계되어 유지보수 및 확장이 용이하다고 해. 그러면서 주요 블록체인 기능인 체인 관리, 난이도 조정, 데이터베이스 관리 등 이 명확히 분리되어 구현되었다고 판단하지. 자, 이것만 보면 뭐 강점이니까 어, 좋은 부분을 얘기했겠지. 하지만 이에 반해서 단점도 존재해. 그게 뭐냐면 일부 로직, 예를 들어서 합의 알고리즘 세부 구현과 같은 것들이 일부 로직이 구체적이지 않아 추가 보완이 필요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하고, 보안 및 확정성과 관련된 최적화 코드가 부족하다라고 얘기를 해. 자, 이런 부분이 단점이지. 그래서 결론적으로 아까 얘기했듯이 사슬은 기술적 기초가 잘 마련된 블록체인이지만 세부적인 로직 개선과 추가 구현이 필요하다. 이러한 개선이 이루어진다면 더욱 신뢰할 수 있는 블록체인 시스템으로 자리 잡을 수 있다라고 결론을 내리지. 자, 어때 형들? 어. 아, 역시 가파트가 잘하는 것 같아요. 어. 내가 부족한 부분을 많이 채워주는 것 같아. 네이버, 구글이라면 이런 일을 해줬을까? 어, 정말 가파트는 어, 시대를 변화하는 흐름인 것도 같아. 어. 형들, 소득자유 채널, 어, 뭔가, 어, 어렴풋이 뭔가 보일 듯해. 가파트를 많이 이용해야 될 것 같아, 내가. <laughs> 아무튼, 어, 사슬 블록체인에서, 사슬 public 블록체인에서 생성되는, 어, 에스엘이라는 코인, 어, 사슬 코인이라고 할게요, 쉽게. 사슬 코인을 hold하는 형들 중에 요즘 뭐, 뭐, 채굴이 한쪽으로 몰리네 등등, 뭐, 뭐, 이런, 어, 네트워크가 뭐 불안해 등등 여러 가지 말이 많은데, 솔직히 그래. 아무 말도 안 믿는 게 좋아. 내가 아까 처음에 서두에 처음 영상 시작하기 전에 진실보다는 진심이 중요하다 했잖아. 어, 이게 여기도 또 적용이 되는데 진실은 그냥 지워버릴게. 진실도 뭐 물론 뭐 개인적인 호기심에서 어, 계속 알아보고 진실을 찾기 위해서 노력할 수 있어. 노력해야지 당연히. 우리는 완벽하진 않지만 완벽에 가깝도록 계속 노력을 해야지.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진심이야. 어. 아티프렌즈라는 회사가, 이정우라는 형이, 이재인이라는 형이, 아티프렌즈를 이끄는 사람들이, 개발자들이, 혹은 사슬코인을 홀드하고 있는 형들이 진심을 다해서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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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프로젝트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혹은 이 사슬 블록체인의 가치를 많은 사람들이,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고 가치를 인정받는 그 순간까지 진심을 다해서 끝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계속 간다면, 내가 봤을 때는 가파트가 예상한 것과 같이 어, 나중에는 더 신뢰할 수 있는 블록체인 시스템으로 자리를 잡아서 가치를 인정받는, 어, 꽃을 피울 수 있는 그 날이 오지 않을까 기대를 해봐. <laughs> 그래서 어, 뭐 바라건대 어, 진심을 다해서 어, 음, 나는 그렇게 생각해. 뭐 형이 뭐 형들 중에 나 포함해서 한 달 혹은 일 년 혹은 그, 그보다 더 많은 기간을 정성을 들이고 진심을 다해서 뭔가를 만들어 본 적이 있어? 이 만든 결과물이 얼마나 소중할까? 얼마나 애틋할까? 얼마나 이거를 어, 애지중지할까? 어? 이거를 더 발전시키고 더, 어, 더 개선하고 더, 어, 노력해서 이 내가 만든 이 결과물을 세상이 알아주는 그날까지, 이 내 결과물의 가치를 인정받는 그날까지 얼마나 노력을 하겠냐고. 나는 그냥 그렇게 생각해. 내 생각은. 그래서 진심을 다해서 어, 더 나아간다면 더 어, 유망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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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신뢰받는 블록체인으로 거듭나지 않을까. 그래서 어, 하드포크를 더 기다려보자고. 뭐 여러 가지 썰들이 오가는데 어, 진심을 다해서 기다려보자고. 음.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인데 형들의 생각은 어떤지 궁금하네. 블록체인 코어 소스코드 분석 결과 사슬은 기술적인 기초가 잘 마련된 블록체인이지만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으니 이런 부분을 고치고 개선한다면 향후에는 신뢰받는, 더 신뢰받는 블록체인으로 거듭나지 않을까라는 게 가파트의 분석 결과야. 자, 형들의 생각은 어떤지 궁금하고 형들도 가파트 한번 어, 사용해봐. 어, 굉장히 괜찮은 녀석이야. 이 가파트를 사용해서 이것 말고 여러 가지 질문을 할 수 있으니까 형들도 많은 질문을 해봤으면 좋겠어. 그리고 결과도 같이 공유해주면 좋겠지. 단톡방 들어와. 어, 소득자유 단톡방 있으니까 들어와서 편안하게 반말로 대화를 하자고. 자, 영상 좋았다면, 자, 오늘 여기까지.
영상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고 댓글은 반말로. 왜 여긴 소득자유 반말 채널이니까. 수고.